좀 해 섞어주소. 내 손이 이래가.
별 기술은 없어 보이는데 뭐야 이 인간.
남자에게서 범상치 않은 기운을 느끼는데
그럼 나 좀 패로 꼬셔보자. 일곱 끝 주고 난 여덟 끝으로.
고니는 남자에게 구라로 패를 주고
이제 기본 천?
패를 확인한 남자는
천 받고 오천 더.
고니가 던진 미끼를 물죠.
오케이, 물었어. 나 이거 다 합치면 한 일억쯤 되는데 다 밀어넣죠.
여덟 끝에 일억을 태우고
이거 갖고 먹으면 좀 미안한데. 여덟 끝.
내는 칠땡이네.
고니가 준 일곱 끝을 칠땡으로 바꾼 것인데
이 돈 누구 사장 줘라. 장부에 똑똑히 적어놔라.
저 칠땡 어디서 나온 거야?
남자 역시 타짜였죠.
어이.
고니는 남자를 붙잡고
돈 가져올 테니까 한 판 더 해.
봤잖아. 다 빚 갚았어.
어차피 또 딸 거 아니야. 한 판 더 해.
니지 내한테 안 돼. 다 외워.
이 새끼가 너 탓.
남자의 귀를 보고 놀라는데
작귀. 건방지게 대선배님도 몰라뵙고.
그는 바로 전설의 타짜 짝귀였습니다.
아까 제가 일곱 끝 드린 거 칠땡으로 바꾸셨잖아요. 그거 예, <laughs> 잘하죠.
내 자네도 잘하잖아.
근데 지금 이 일곱 끝이 구라다. 이 새끼가 지금 이 타이밍에 나한테 구라를 치고 있다. 이걸 어떻게 아십니까?
그 사람의 마음을 읽어야지. 화투는 손이 아니야 마음으로 치는 기지.
그러니까 그, 그 마음을 그걸 어떻게, 어떻게 읽죠?
내도 모르지. 구라칠 때 절대 상대방 눈을 보지 마라.
고니는 선배에게 한 수 배우고.